이 케이크 유통기간이 얼마입니까? 초코 케이크 유통기간이 구 개월 정도 돼요. 근데 이거를 frozen 시켜서 냉동시켜갖고 해동해갖고선 공급을 하게 되는데, 이런 두 업체 말고 풀무원, 푸드머스에서도 그 주변이 문제가 있으면 살모넬라 균이 오염될 수가 있어요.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식약처는 그거를 짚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자꾸 가니까.
네, 소비안전국장 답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가해자는 버젓이 아직까지 아무렇지도 않고 피해자인 그 환자들은 발생돼 있잖아요. 피해자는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다음에 학교나 영양사들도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궁극적으로 피해자일 수 있거든요. 거기는 처벌을 받았어요. 이렇게 행정이 이루어지는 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아니, 식약처가 안 했어도 정부가 했잖아요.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식약처가 지금 그 식중독 관련해 갖고 그동안 쭉 이제 여러 가지 이 이번 말고도 그 전에도 전전에도 식중독 사고가 났는데 올해 유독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거거든요. 이 원인 규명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현장에서 이제 물건 자체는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거 자체로 해서는 오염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난백을 이제 했던 가농바이오와 그다음에 더블유원 에프엔비에 대해서는 현재 이제 행정처분을 어, 소관 이제 처분청에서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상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는 두 업체는 제조를 중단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중단한 상태에 있다고 이제 말씀. 그래서 그 제품이 지금 현재 유통되고 있지 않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제품이 납품업체인 풀무원 푸드머스도 그 운반이나 아니면은 이 냉동 차량에 의해서 운반해야 되고, 이 케이크는 즉시 만들어서 이게 공급되는 게 아니라 냉동을 해갖고 해동하는 과정에서 책임이 있으니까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 단계적으로 짚어가야 되는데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 들었습니다. 제가 참고인과 증인을 신청을 했다가 그분들을 불러갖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오리무중이더라고요, 식약처가. 근데 수사가 진행된다고 하니 그것 때문에 이 자리에서 증인들로 하여금 말을 듣는 거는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증인 취하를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식약처가 제대로 해주시고 그 대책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주세요.